물 먹는 양이 목말랐구나. 어? 우리 농띠 물 잘 먹네. 어. 밥 먹고 지금 물 먹는 중입니다. 아이고 잘 먹네. 맛있어. 아이고 잘 먹네. 정신없이 먹네. 농띠 한꺼번에 물을 그만큼 먹나? 이놈이 또 물 먹는 것도 질투하나 이놈아. 그 먹도록 좀 나누지. 니 밥 먹으면서 이 새끼야. 그 물 먹는 것도 밀치나. 하여튼 개농띠 이거는 욕심도 많고 질투도 많고. 어? 농띠 이건 또 밥 먹는데 그것도 물 먹도록 나나. 흥아야 지금 물 먹는데 임마 그거 하면 되나? 또 봐라. 양농띠는 양보를 많이 해요. 흥아야 물 먹도록 나눠라. 아이고 양농띠 농 응? 양보도 잘해요. 응? 또 물 먹잖아. 아이고 잘 먹는다. 아이고 이쁘다. 아이고 물을 어디 마라톤 하고 왔나? 물을 와 이리 많이 먹노? 또 말하지 마.